윷이요, 윷. 아이고, 뭐. 아이고, 개 나와버렸네. 이유, 베려버렸어. 구례 간전면에서는 48년 전통이 내려오고 있다는디 우리나라 전통 고유명절 백중에 윷놀이 대회를 한다요. 나는 윷놀이를 설날이나 추석에만 해봤는디 여기는 조금 특이하구만. 요맘때가 되면 과일하고 채소가 많이 나오니까 100가지 곡식의 씨앗을 갖춰놓는다 해가지고 백중이라는 이름을 붙였는디 금께 신나게 먹고 윷놀이 하면서 논다는 것 아니여. 좋네 좋아이. 바야흐로 1970년 마을 주민들을 노년, 장년 두 패로 나눠가지고 친목놀이로 시작한 것이 지금까지 쭉 이어지고 있다가니 아주 대단하구만. 요번에는 여자들은 여자들끼리, 남자들은 남자들끼리 해가지고 1, 2, 3등한테 농기계도 주고 선풍기도 주고 다양한 상품을 줬다가네. 아따, 내년에는 저도 껴주면 안 되겠어? 영광 죽신마을에 160년 된 당산나무가 있는디요. 요 나무 작은 구멍에 특별한 가족이 새들어 살고 있다는 소식 접수가 돼버렸으라이. 찍찍찍찍. 오메, 눈 동그래가지고 귀엽장한 너희들은 누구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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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연기념물 324-3호 솔부엉이 엄마와 애기들. 먹이를 물어다가 쌓아두는 습성이 있는 솔부엉이는 부와 복을 상징하는 길조로 알려져 있는데요. 죽신마을 주민들은 복댕이가 굴러들어 왔다고 아주 반기고 난리가 나버렸어. 예로부터 부엉이가 세 마리 새끼를 낳으면 풍년이 든다는 속담이 있는데요. 어디 보자. 하나, 둘, 석삼, 원매 원매 딱 세 마리네. 죽신마을 농사는 아주 흐드러지게 잘 돼불겠구만. 솔부엉이 애기들아, 건강하고 우애좋게 잘 자라가지고 우리 동네에도 한번 와주라잉. 이 산으로 가면 붕, 붕, 저 산으로 가면 붕, 붕. 담양군 쯔짝에 위치한 남면 청촌마을에서 지난달 말복을 맞아가지고 복다림 잔치가 열렸는디요. 이 잔치에서부터 마을 자치 규약을 만들어갖고 시작을 했다요. 그게 무엇인가 허면 쉽게 말하자면 조선시대 향약이요. 향약. 알지라?
여자들만 해왔던 잔치 음식 준비를 남자들이 하자는 내용부터 인사 잘하기, 마을 행사 참여하기 등 총 8가지 청촌 마을만의 규약을 만들었단께. 요날 잔치에서 여자들은 손 탁 털어보던 대신에 합창 공연을 준비를 해가지고 잔치의 흥겨움을 선사했다 요거요. 옆집에 누구 사는지도 모르는 시대에 요라고 마을 자치 규약을 만들어가지고 청촌 마을에서는 웃음이 끊기지가 않는다가네. 부럽소. 아따, 사람이 나이가 들어가면 점점 걷기도 힘들고 거동이 불편해지면 더 밖에도 나가기 싫고 그러자네. 어찌어찌 나가게 될 때면 지팡이로 땅 짚어가면서 댕기는디 힘들기도 힘들고 미끄러지면 위험하고 그러자네. 그래가지고 광주 동곡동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해 가지고 특별한 선물을 했다고 하는디요. 바로바로 실버카. 어디 보자, 우리 어르신들이 쓸만한가 한번 볼까요? 손잡이도 튼튼하니 브레이크도 있고 높낮이 조정도 할 수 있고 힘들면 앉을 수 있는 의자에다가 쿠션 있는 등받이까지. 원매 이것이 끝이 아니어불어. 의자 밑에 수납 공간이 있어보네. 기똥차구마이. 또 집에서는 간단하게 접을 수도 있다간께 이거 겁나게 좋구마이. 우리 어르신들 이제 실버카 끌고 편하게 댕기쇼.